안녕하세요. 머리심는 의사 이선용입니다. 아무래도 모발이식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외모나 나이, 건강 등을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모발이식을 하고 난 다음에도 운동을 계속 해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모발이식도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장기 이식의 일종이에요. 모낭 조직이 후두부에서 필요한 부분으로 옮겨가고 상처가 낫고 자리 잡고 혈관들이 재생성되고 이런 회복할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이나 이렇게 혈압이 순간적으로 확 올라갈 수 있는 무거운 중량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제일 위험한 게 고중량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같은 운동이 되겠죠. 복압을 주고 발살바 호흡을 하면서 얼굴이 막 시뻘개질 정도로 혈압이 올라가는 운동이면서 또 동시에 머리를 숙였다가 드는 그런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이식 후 한 이, 삼 일 내에, 아주 근시일 내에는 완벽하게 아물지 않았던 그 미세한 혈관들에서 다시 재출혈이 일어나면서 이식했던 모발이 모공에서 살짝 다시 밀려 나오는 그런 극단적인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평소에 근력 운동을 즐겨 하시던 뭐 헬창, 어, 환자분들에게, 운동을 좋아하는 매니아 분들에게 이참에 좀 디로딩을 해보는 거를 많이 추천드려요. 디로딩은 점진적 과부하에 좀 반하는 개념이죠. 일시적으로 운동량을 좀 줄이거나 아예 쉬면서 몸의 회복에 집중하는 그런 개념입니다. 디로딩도 운동은 계속하되 횟수나 중량을 확 내려서 조금 살살 그래도 꾸준히 하는 형식이 있고, 아예 운동 자체를, 어, 웨이트 트레이닝 자체를 쉬어버리는 형태도 있습니다. 모발이식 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열흘에서 이 주 정도는 완전히 휴식을 취하면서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가벼운 산책 정도로 몸을 풀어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아, 스트레칭 할 때도 머리 너무 숙이거나 뭐 거꾸로 매달리거나 뭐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로 운동을 쉬는 걸로 인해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갖지 말 것. 두 번째, 완전 휴식을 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 운동 안 가니까 그동안 밀렸던 레벨업이나 할까? 술이나 한잔 할까? 아, 그냥 담배도 좀 필까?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그럼 이건 쉬는 게 아니에요. 정말 집중해서 의도적으로 열심히 쉬는 게 이제 디로딩의 개념이죠. 세 번째로는 이 이 주 정도 기간이 끝나고 다시 운동을 시작할 때는 원래 했던 그 중량이나 횟수를 그대로 다시 가는 게 아니라 했던 강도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부터 다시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쉬는 시간 그리고 다시 무게를 찾는 시간이 대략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겠죠. 그동안 내가 뭐 같이 운동하는 친구에 비해서 퇴보한 것 같고 오히려 그 중량 다시 못 찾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불안함을 느끼실 수도 있죠. 그렇지만 충분히 회복된 몸은 이미 내가 훈련해왔던 그 감이 있기 때문에 그 감만 돌아오면 다시 금방 그 중량이나 어, 수행 능력을 찾을 수가 있고 오히려 정체기를 뚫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수행 능력 향상, 그리고 또 내가 고생해서 심은 이식된 모발들을 위해서도 좀 마음 편히 갖고 맛있는 거 잘 챙겨 먹고 수면 시간도 좀 충분히 쉬어주면서 완전히 휴식할 시간을 갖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또 이런 거 걱정하실 정도로 이제 운동에 미쳐있는, 이제 하루라도 헬스장을 안 가면 몸이 근질거리는 어, 이런 운동 매니아 분들은 강제로라도 쉬고 나면은 다시 운동하고 싶고 다시 파이팅도 생기고 열정도 생기고 뭐 초심을 다시 느낀다고 할까? 이렇게 동기부여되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. 어, 특히 비절개 모발이식 같은 경우는 뭐 실밥을 풀거나 뭐 소독을 하거나 그리고 후두부 상처가 뭐 크게 벌어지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시술 후 이 주가 지나면 바로 고강도 운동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뭐 축구하다가 이식한 부위를 헤딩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회사를 이 주 동안 쉬거나 뭐 이 주 동안 누워만 있어야 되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일상생활은 똑같이 다 하셔도 돼요. 무리한 활동들만 좀 조심하시면 충분합니다. 자, 오늘의 결론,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다 정체기가 오면 모발이식을 통해서 극복하자. 아닌가?